저희는 밴드 동아리 제니스입니다. 비바라비다를 준비했는데요. 비바라비다의 뜻은 "인생은 계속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원히 계속될 청춘의 한순간에 저희 제니스가 함께 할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여러분, 저희 정기공연 12월 1일 라디오가가 홍대 합주실에서 진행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음... 보셨 나요? 네! 섬사탕 드셨나요? 네! 맛있으셨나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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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아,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재밌으셨나요? 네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도이의 뜨거운 안녕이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곡다 무슨 곡인지 아시나요? 네 근데 이 곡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완성을 해보고자 하는데 딱세 부분만 여러분이 같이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연습을 바로 한번 해볼게요 소중했던 사람을 이젠 안녕. 찬란하게 반짝이는 눈동자요. 그래, 그래, 눈동자. 사랑했던 날들이요 이젠 안녕. 그래, 그래, 이젠 안녕. 네, 이세 부분만 다시 불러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빨간 금방 내려달라고 하시는데 빨간 금방 켜달라고 하시고 是的。 자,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자, 건반에 장서연, 드럼에 신지영, 일렉에 이헌이 최소리, 베이스에 김태희, 그리고 복권의 박성신입니다. 春。